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볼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아크릴 물감으로 이용해서 간단하게 풍경화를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혹시 학교 숙제라든지 풍경화 그리기 숙제가 갑자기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내가 수채화도 많이 배우지 못했는데 풍경 수채화를 어떻게 그리지? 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혹시 재료에 제한이 없다면 어, 소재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렇다면 이 아크릴화를 해가지고 숙제를 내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큰 기술이 아닌 작은 기술로도 우리가 풍경화 숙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재료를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캔버스가 있으면 돼요. 이렇게 어, 정사각형도 있고 직사각형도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감은 아크릴 물감 준비해 주시고 붓도 준비해 주세요. 붓은 아크릴 붓이 있긴 한데 그게 없으면 납작붓도 괜찮아요. 어, 있는 붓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임펜이 필요해요. 어, 일반 사인펜은 안 돼요. 특히 수성 사인펜은요 안 되고 유성 사인펜 이렇게 네임펜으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음, 재료들은 어, 인터넷에서도 많이 구할 수 있고요. 요즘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저렴하게 많이 파니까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어, 이번 시간에 물감을 쓰는데 팔레트가 필요하냐고요? 저는 이번 시간에 팔레트도 없이 우리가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저는 그라데이션을 이용해서 밤하늘 풍경을 그려볼 거예요. 어, 먼저 이렇게 캔버스 앞에 놔주시고요. 자, 아크릴 물감을 내가 좋아하는 색깔들을 여러 가지 한번 이렇게 골라보시면 돼요. 저는 이번에 보라색 느낌이 나는 밤하늘을 그리고자 해서 이렇게 검정색, 그리고 보라색, 연보라색, 밑에는 이렇게 코랄 레드, 이렇게 핑크빛 도는 색깔 이렇게 물감을 네 개를 먼저 준비했어요. 그리고 혹시 밝은 느낌이 필요할 수 있어서 흰색 물감도 이렇게 대용량으로 일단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물감을 팔레트에 짜지 않고 어떻게 그릴까요? 자, 물감을 먼저 열어볼게요. 아크릴 물감을 연 다음에 자, 볼게요. 먼저 저는 맨 위가 검정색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감을 짜는 거예요. 그리고 붓, 붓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 물은 안 묻히셔도 돼요. 그런데 조금 붓이 뻑뻑하다 하시면 물을 조금 묻혀 주셔도 되고요. 자, 물감을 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냥 칠해주는 거예요. 오, 요, 자, 여기 옆면도 칠해주시면 훨씬 그림이 예쁘니까 옆면도 이렇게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물감을 여기 옆부분도 칠해줍니다. 자, 근데 아크릴 물감은요, 조금 빨리 굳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가만히 놔두면 빨리 굳어버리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붓은 쓰던 붓은 옆에 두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보라색, 저는 보라색 붓을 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라색 물감을 짜주고요. 붓을 색깔마다 쓰시는 게 더 좋아요. 자, 이젠 보라색 깨끗한 붓이죠? 보라색으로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오, 옆에도 또 칠해줍니다. 일단 하얀색 부분이 안 보이는, 안 보이도록 이렇게 칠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또 쓰던 붓은 옆에다 잠깐 두시고, 그 다음에 저는 연보라색을 조금 써야겠어요. 우와. 이렇게 해서 요번에도 또 다른 색깔, 이렇게 붓이 이렇게 다른 색깔을 써야 되니까 또 새로운 붓으로 해주시고 옆면도 칠해줍니다. 이렇게 옆면도 칠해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저 그런 다음에 여기 보라색이랑 경계인 부분은요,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네들이 그라데이션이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그리고 밑에 부분은 저는 핑크빛으로 이제 칠해 볼게요. 자, 핑크빛도 이렇게 짜주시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붓으로 한번 할게요. 자, 흰색 부분, 캔버스의 흰색 부분이 안 보이도록 칠해줍니다. 자, 옆부분도요. 옆부분도 칠해주세요. 여기도. 어, 이렇게 한번 칠하고 조금 말렸다가 한번 더 칠할 거예요. 그리고 요 맨 밑에 부분 있잖아요. 밑에 부분은 저는 흰색으로 한번 할게요. 왜 밑에가 밝아지게 그리냐면요. 어, 이따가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자, 요번에도 자, 붓 흰색으로 이렇게 섞어줍니다.
자, 색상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로 마음껏 칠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마른 붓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다 보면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생기는 거를 아마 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칠해줍니다. 밑부분도 한번 예쁘게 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한번 먼저 초벌을 칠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크릴 물감이 조금 마를 때까지 잠깐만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마른 다음에 한 번 더 덧칠을 해야 하거든요. 그러면 조금 뒤에 올게요. 자, 이렇게 아까 칠해놓은 물감들이 다 말랐어요. 이번에는 똑같은 색으로 한 번 더 위에다가 더 칠해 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되면 좀 더 색깔이 진하게 나오고요. 이렇게 하얀색 보이는 부분이 다 사라지게 되거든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물감을 요 위에 그대로 짜주세요. 자, 붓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썼던 붓 그대로 이렇게 위에 한 번씩 칠해줍니다. 자, 두 번째 칠하니까 좀 더 이렇게 하얀 부분 메꾸기도 좀 더 수월해지고요. 자, 색깔도 더 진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윗부분도 다 칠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로 그다음 보라색을 한번 칠해 볼게요. 보라색 물감도 슉 짜주시고, 자, 보라색은 또 다른 붓으로 똑같이 칠해 볼게요. 자, 두 번째 칠할 때는 좀 더 칠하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한번 밑에를 칠해놨기 때문에 어, 이제 색깔도 어떻게 칠할지 잘 알게 되거든요. 자, 옆면도 칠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연보라색으로 또 해볼게요. 자, 아크릴 물감의 좋은 점은요, 마른 다음에 위에 덧칠이 아주 자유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여라도 어, 틀렸다 싶을 때는 고칠 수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칠해주시면 돼요. 위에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옆면도 칠해주시고 이렇게 옆면도 칠해주세요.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또 핑크색 핑크색을 한번 짜주시고, 아까 핑크색 썼던 붓으로 왔다 갔다 한 번 더 해줄게요. 더 색이 진해지는 게 혹시 보이실까요? 이렇게 색도 진해지고요. 뭔가 느낌이 되게 깊은 느낌도 나기 시작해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 부분이 잘 안 섞인다? 그러면 아까 전에 썼던 보라색 붓 있잖아요. 보라색 붓도 또 다시 쓰면서 왔다 갔다 더 섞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붓을 색깔별로 마련해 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붓이 개수가 없어요 그러면 빨아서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핑크도 밑에 칠했습니다. 오, 이렇게 꼼꼼한 부분 맞죠? 칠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흰색. 흰색은 제일 밝은 부분이기 때문에 밑에 쪽에 먼저 뿌려줄게요. 이거 밑으로 쭉 내려갔네요. 자, 밑에 부분부터 먼저 칠해주시고 옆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쭉쭉쭉쭉 칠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밝은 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서 올라와서 약간 어두운 부분과 섞어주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진한 색이 내려와서 이 흰색이 다 사라질지도 모르거든요. 자, 중간 부분이 조금 이렇게 애매할 때는 물을 조금 섞으셔도 돼요. 섞어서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해보시는 거예요. 또 물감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시면 또 짜는 거예요. 이렇게 짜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해주시면, 오! 이렇게 점점 섞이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요. 그러면 좀 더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예쁘게 나옵니다. 어때요? 오, 이제 점점점 그라데이션이 만들어졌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말린 다음에 이 위에다가 예쁜 그림을 그리도록 할게요. 그럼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자, 이제 한번 바짝 말랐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시면 물감이 묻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그릴 때는 얘가 바짝 말라야지 어, 그림이 잘 그려지니까 만져봤을 때 약간 물기가 없는 느낌이 들었다? 그러면 이제 그릴 준비가 된 겁니다. 한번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매직을 준비할 때가 되었습니다. 뭐 물론 검정색 물감, 아크릴 물감을 써도 되는데 약간 아크릴 물감을 처음 다룰 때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검정색 네임펜을 준비하면 참 좋은 것 같아요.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풍경을 한번 그려볼까요? 음, 뭐 풍경화도 사실 종류가 많아요. 뭐 자연을 그려도 좋고 어떤 뭐 도시를 그려도 좋고 자기가 원하는 것 중에서 하나 고르셔서 그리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저는 도시 풍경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땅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칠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게 칠하기가 어려우면 나중에 이 부분은 검정색 물감으로 한 번에 칠해도 돼요. 자, 땅을 먼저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줬어요. 그런 다음에 저는 도시를 그릴 거기 때문에 어, 건물을 그려볼까 해요. 음, 약간 긴 건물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창문을 한번 그려볼까요? 창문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음, 저 매직으로 칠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칠해주시고 어, 이렇게 좁은 부분 있잖아요. 좁은 부분은 또 이렇게 얇은 대인펜이 있으시면 얇은 대인펜으로 칠하셔도 돼요. 아무래도 여기 아크릴 칠한 부분이 이렇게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아주 자세하게 혹은 디테일한 표현은 어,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러니 어, 이렇게 간단한 그림으로 표현해 주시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훨씬 쉽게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옆에는 조금 이렇게 더 날씬한 건물을 그려볼게요. 여기는 창문을 몇 개를 만들어 줄까요? 두 개 정도 만들어 줄까요? 자, 어떤 어, 정해진 풍경이 없고 내 마음대로 만드는 풍경이니까 건물을 그리거나 할 때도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번에는 또 여기 붙어있는 건물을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또 어, 이쪽에 나무도 한 그루 그려볼까요? 나무는 이렇게 이렇게 뭉게구름 같이 한번 그려주시고 안에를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요. 그러면 나무 표현이 돼요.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려서 찍. 음, 또 여기는 어떤 걸 그려볼까요? 도시도 그려, 건물도 그렸고 집도 한 채 그려볼까요? 제가 여러 가지를 한번 그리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집도 하나 그려보고요. 이 집은 울타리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이렇게요. 음, 또 이쪽에는 어떤 거를 그려볼까요? 음, 이번에는 한번 큰 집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붕이 있고 약간 어, 어떤 음, 신비로운 마을의 느낌이 나는 집 모양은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또 이렇게 테두리를 먼저 칠해주시고 안에를 또 신나게 칠해줍니다. 매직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먼저 칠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번 더 칠하시면 조금 더 쉽게 칠하실 수가 있게 될 거예요. 또 여기도 나무도 한 그루 그려줄까요? 여기는 긴 나무 이렇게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돌리는 거예요. 빙글빙글빙글빙글 이렇게 돌리시고 나무 또 여기도 여기는 좀 이렇게 건물에 붙어있는 나무로 그리시고 이렇게. 오, 요런 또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음, 또 어떤 걸 그려볼까요? 음, 제가 여러분들 얘기를 들으면 주문을 받아서 그려줄 텐데 어, 그러지 못하니 제가 마음대로 이것저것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 또 집도 그렸으니까 이번에는 음, 또 어떤 거? 고양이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더 얇은 거, 더 얇은 걸로 여기 집에서 나와 있는 고양이를 한 마리 조그맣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작은 고양이를 한 마리 이렇게 발도 네 개가 있어야겠죠? 아주 작게 동물도 하나 그려주시고, 어, 여기다가는 사람도 한 명 그려볼게요. 이렇게 집에 있는 사람이에요. 오, 점점 더 뭔가 풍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또 여기다가는 또 나무도 한 그루 더 그려볼까요? 이번에는 조금 더 옆으로 큰 나무예요. 이렇게 나무를 그려주시고 여기는 음, 또 작은 나무를 한번 더 그려볼게요. 이 집은 나무로 둘러싸여 있나 봐요. 이렇게 나무도 그려주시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또 뭔가를 그릴까요? 자, 여기 자, 풀이 있으니까 여기 풀숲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풀도 그려주실게요. 이렇게 여기는 풀밭이에요. 요 고양이가 놀러 왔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음, 또 여기다가는 옆집도 하나 작게 하나 그려줄까요? 뒤에 보이는 옆집도 집이 한 채만 있으면 너무 심심하잖아요. 이렇게 뒤에 아주 긴 집을 또 한 채 그려줄게요. 여기다 어떤 거를 그릴지 너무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뭐든지 다 그리면 다 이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긴 집을 또 하나 그렸습니다. 음, 자, 그런 다음에 자, 요 밑에 부분 있잖아요. 밑에 부분을 이 매직으로 칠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또 검정색 물감으로 칠하면 금방 칠해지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감, 검정색 물감을 이렇게 짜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 전에 우리가 붓을 썼잖아요. 그 붓으로 여기를 이제 마저 채워주시는 거예요.
자, 이 밑에도 검정색으로 칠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러면 혹여라도 이거를 뭐 벽에 거신다거나 뭐 이렇게 기대서 놓을 때 옆면이 칠해져 있으면 좀 더 뭔가가 오, 입체적으로 보이고 막 풍경이 멋있어지더라고요. 옆면도 우리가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이렇게요. 어때요? 물감이 좀 더 편할 수도 있네요. 자, 이렇게 삐져나가지 않게 옆부분까지 마저 다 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마저 그려줬어요. 자, 어때요? 뭔가 노을 지는 밤하늘에서 보이는 도시의 풍경 같아요. 어, 지금은 제가 그리진 않았지만 건물을 더 많이 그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집들을 더 많이 그리셔도 되게 풍성한 그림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다가 내가 만약에 어, 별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 별을 하얀색으로 찍으셔도 돼요. 제가 또 다른 그림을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이런 느낌도 있고 제가 미리 그려놓은 건데요. 자, 이런 식으로 파란색, 오, 배경이 되는 부분을 그려주고요. 집을 큼지막하게 그려주시고 하얀색 점을 찍으시면 별이 빛나는 밤이 되는 것 같아요. 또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옆으로 했잖아요. 이거는 동그랗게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 가운데가 하얗다가 점점점 빨갛게 그려주면요, 요 가운데 해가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불타는 하늘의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동물 하나 그려주시면 어, 왠지 아프리카에 있는 초원의 느낌이 또 나서 멋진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오늘 아크릴로 풍경을 간단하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만약에 아크릴 재료라는 게 굉장히 낯선 재료긴 하지만요, 물감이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써보시면 좀 더 수월하게 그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풍경화 숙제가 갑자기 나왔다. 빨리 해야 된다. 나 그림 그리기 참 어렵다 하시는 분들 쉽게 그릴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